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달리기 레퍼런스를 분석하면서 이론을 설명해 봤습니다. 이완 상태의 걷기와는 다르게 달리기는 텐션, 그러니까 긴장을 가지고 운동을 한다는 부분을 아이디어로 깔고 가신 상태에서 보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나오죠? 우리 완전 이 우사인 볼트 보면은 진짜 폼이 좋거든요. 여기 지금 여기가 그림자예요. 이만큼 떠 있는 상태인데 다리 완전 펴져 있죠. 자, 더 넘겨 봅시다. 다다다다다 다리 언제 닿나 봅시다. 띡, 딱 이때쯤이 거의 완전히 한번 지면에 붙은 상태죠. 머리랑 코끝이랑 비교했을 때 살짝 앞에 있는 정도예요.
네. 음.
원리는 여기서부터 발을 끌어다가 뒤로 던지는 느낌이거든요. 바닥을 딛는 게 아니고 이런 일류급 달리기 선수들은 up down이 거의 없어요. 그냥 발이 앞으로 가서 끌고 뒤로 가. 긁어서 뒤로 가는 느낌. 딛는 게 아니야, 얘들이. 축지법을 쓰거든.
음.
그래서 머리 부분 보시면 머리 마우스 커서 한번 얹어놔 볼게. Up down 없죠. 진짜 신기해요.
어, 네.
그리고 이때 포즈들을 한번 보면은 가슴 팽팽하게 여기 보면 인간이 몸이 진짜로 온몸이 한 근육처럼 보여요. 무슨 연체동물처럼. 한 통으로 이렇게 line of action 한다 그러는데 진짜 그대로 탁 돼 있거든요. 어깨는 이 위로 좀 더 들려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뒤로 더 치고 그래서 이 몸의 흐름 이걸 만들 수 있어야 이 에너지가 나올 거고요. 이 순간은 몸이 앞으로 아까 그 팽창에 있던 게 딸려 들어가는 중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살짝 앞으로 숙여졌죠, 아까보다는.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인데 두 팔이 이렇게 있을 때는 둘이 비슷해 보이는데 내려갈 때 그러면 둘 다 이렇게 펴지나? 아니면 둘 다 구부리고 가나? 뭔지 모르겠잖아.
네.
뒤에서 오는 팔은 주먹이 리드한다고 했잖아요. 항상 리드해서 움직이면 돼요.
네.
어떻게 리드하나? 뒤에서 오는 팔은 접으면서 올라오면 리드죠.
음.
펴면서 오면 리드가 아니라 팔로우잖아. 그러니까 주먹은 접으면서 이렇게 올라와요.
네.
근데 이 팔은 이렇게 되면 팔로우죠. 주먹이 끌려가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펴버리면 어떡해?
네.
주먹부터 리드하는 거죠.
음.
그래서 뒤에랑 앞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뒤는 오히려 접으면서 올라오고 얘는 팔부터 펴져. 여기 건너편 손은 이렇게 펴져 있고 얘는 이렇게 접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오른팔은 어때요? 팔꿈치가 쫙 펴지죠. 뒷팔은 팔꿈치가 접히고 있죠.
그러면서 터치 할 때 두 팔이 모양이 완전 다르죠. 펴져 있고 접혀 있고. 교차할 때 그리고 또 재밌는 특징은 이런 인류급 선수들은 발꿈치가 엉덩이에 붙어서 와요. <laughs> 우리는 이렇게 못 뛴다. 해보면 약간은 한 번씩은 다 할 수도 있어.
네. 네.
발꿈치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궤적이 얼마나 큰지.
음.
빵 찬 다음에 그 찬 에너지가 너무 세니까 엉덩이 위로 쫙 발꿈치가 엉덩이 터치.
음.
그 다음에 안 떨어지고 쭉 따라 들어가. 패싱까지. 그 다음 더 이상 이 무릎이 안 올라올 때 있죠. 이건 pendulum이랑 똑같아요. pendulum이 위에 있는 애가 끌고 갈 때는 밑에는 변화 없이 쭉 끌려가요. 근데 위에 애가 더 이상 안 가면 어떡해. 그때부터 얘 펴지죠. 똑같아요. 이 무릎도 보시면은 앞으로 갈 동안에는 그냥 끌려오는 거예요. 종아리는 쭉 끌려오다가 이제 무릎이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구간 맞죠? 여기서 더 위로는 거의 안 올라간다고. 맞죠? 무릎이 안 올라가죠. 그때 종아리가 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잘 표현해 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반대팔 한 번 더 관찰 같이 해보자면 접혀있던 팔이 다리가 떨어지는 타이밍에 팔꿈치만 쫙 펴지는 거 보이세요?
네.
팔뚝은, 이 위에 있는 팔뚝은 거의 변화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팔꿈치만 펴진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거 그냥 하면 어떻게 하냐면 얘 내려가는 양만큼 펴져. 이렇게 핀다고 그냥 하면. 그게 아니고 얘는 거의 여기서 고정 쫙, 그 다음에 팡 이렇게 뒤로 밀리는 거예요. 고정된 상태로 쭉 내려가다가 다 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접히기 시작하죠. 다시 팔꿈치 대기하고 있다가 뒤로 딸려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다른 특징, 여기쯤이 얘랑 얘의 제일 펴져 있을 정도의 각도인데 뭐 혹은 더 앞에 부분이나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팔꿈치랑 얘가 계속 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접혀서 올라가. 접혀서 올라가는 각도는 같아요, 거의. 그러니까 얘만 접힌다. 그래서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냐면 우리가 레퍼런스를 볼 때 분석하는 방법을 공부해야 돼요. 각도 같은 거 이런 걸 관찰하면서. 그리고 이건 정면 view가 지금 없어서 그런데 정면에서 볼 때는 우리가 뒤에서 앞으로 올 때는 아까 팔꿈치 접으면서 온댔잖아요. 접었다는 말 자체가 힘을 줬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겨드랑이를 스치듯이 이렇게 와야 돼요.
네.
근데 왔던 애가 뒤로 갈 때는 겨드랑이에 딱 붙여서 이렇게 갈 필요가 없죠.
음. 네.
그러니까 얘는 넓게 여기 공간이 있고 여기는 없어요. 여기도 반대로 이렇게. 그래서 뒤에서 앞으로 올 때 옆구리가 비틀어지겠죠. 비틀어진 만큼 여긴 뜨죠.
음.
뜨면 이쪽은 공간이 더 생기고 얘는 더 말려 들어가요. 그 다음에 어깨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전에는 밑에 있어요, 어깨가. 그 다음에 딸려 올라가고 반대로 이쪽이 말리고 그 다음에 어깨는 뭐 팔 펴면서 내려가겠지. 뭐 아무튼 그 흐름을 알겠죠. 아까 말한 것처럼 팔이 앞으로 나올 때 이렇게 말고 들어오고, 그리고 손의 궤적이 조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오늘 설명만 하고 끝나겠습니다. 이 손이 궤적이 안으로 들어왔다가 그냥 왔던 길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살짝 뭔가 이렇게 싹 요런 느낌을 지금 만들잖아요. 쓱.
네.
살짝 저 아크를 만들어줘야 딱딱한 느낌이 안 들면서도 방향 전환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드냐? 여기는 팔꿈치가 접혀 있으니까 몸 안으로 짧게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팔꿈치가 들리면서 앞으로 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밑으로 쳐지겠죠. 그러니까 팔꿈치를 들면서, 그러니까 팔뚝을 들면서 팔꿈치 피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왔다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덜썩? 그러니까 약간 이거 내려가는 타이밍이랑 이거 올라가는 타이밍이 서로 엇갈리게 한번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틱, 틱, 틱 이 느낌이 안 들어. 퉁, 퉁 이런 식으로 덜썩, 덜썩이 되지.
뭐 여러 가지 영상에서 아직 말 안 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많이 하시는 실수가 걷기를 생각하시면 디딘 발쪽 골반이 올라가죠. 근데 그런 이완된 움직임이 아니라 이렇게 긴장된 움직임에서는 디딘 쪽 골반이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들어 올리는 무릎 쪽 골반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 차이도 꼭 기억하고 계셨다가 달리기 작업하실 때 반영해 주시면 좋겠죠. 아무쪼록 여러분 분석 잘 하셔서 달리기 재밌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